잘못했어 안 했어? 어? 잘못했어 안 했어? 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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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오! 루멘. 어떡하지? 일단은 아, 물약도 제대로 못 먹었단 말이야. 어? 어? 너 때문에 물약도 제대로 못 먹고 잘못했어 안 했어? 어? 잘못했어 안 했어? 어? 오, 씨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안 돼! 안 돼!
어?
아니, 얘네 바보임? 얘네 바보야! 얘네 바본가 봐. 아니, 저거 안 보이냐고. 이게 우주 형사만 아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. 물론 아, 밑에 사람 있다. 그냥 깨자. 안 되겠다.
그래, 뭐 테크닉 낮으면 어때? 아무튼 세. 그럼 된 거야. 오케이. 아, 이러면 만능감을 그냥 미리 하고 테크닉 조금 높이고. 놓고 미리 깔아주고. 일로 안 올려나? 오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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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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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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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저거 거리 벌려가지고 command로 잡아야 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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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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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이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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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어씨. 어. 으? 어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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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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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! 오, 오, 나이스. 아, 으악. Recycle. 오, Good. 신규 epic.
근데 이거였나? 아, 근데 이거 도끼를 못 치우던가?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꺼내면은 못 치우던가? 조졌네. <laughs> 잠깐만. 먹은 건 좋은데 템을 못 집잖아.
잠시 후.
<laughs> 근데 안 먹어도 될 듯. <laughs> 템 안 먹어도 될 듯. <laughs> 저 위에 많구만. 오케이. 만능감으로 커버해. 만능감, 내금. 방금 아까 마도서 본 것 같은데, 오블리아. 아, 오블 아니구나. 다행이다. 오블은 아니니까. 아니, 근데 안 먹어도 이거 분량 안 먹어도 되겠는데? <laughs> 웬만해서는 이것보다 더 좋은 거 없으면은 짱인데 이거? 기습난입! 어? 저기요? 오케이. 휴! 차오! 오우 씨, 시겁했네 그냥.